야, 지금 퇴근. 응. 퇴근발. <laughs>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, 오늘도 수고했어요. 오늘도 마지막 판에 엄청 몰려서 그냥 정리만 했어. 그리고 나중에 수확용 봉투에 집어넣고 그랬던 거. 어쨌든 시간발로 어, 다 끝났어. 야, 오늘은 고철이 많이 나왔어. 어, 고철이 많이 나왔다. 아휴, 냄새 엄청나다. 야, 처음처럼은 내가 손을 다쳐갖고 발도 다쳤지만 일은 못해. 그래서 물담, 물담을, 물이 닿으면 안, 안 된다고 해서 됐으면 안 하려고. 어, 위험스럽잖아. 다치거나 그러면 좋은 거 없어, 그러게. 건강해야지. 어우, 세상을 건강하게. 비가 좀 내리고 있다. 야, 오늘부터 카드가 되긴 하는데 사십 몇만 원이나 또 밀려있어. 도대체 얼마큼 쓴 거야? 육십 몇만 원, 칠십만 원 또 썼나 봐. 저 하여간 병원에 가고 뭐하고 그래서 그런 건 이해가 가지. 그래, 오십만 원 돈 썼나? 그래도 너무 많이 썼어. <laughs> 원래 안 쓰다 안 쓰다 그렇게 됐는데, 어쨌든, 어, 놀아야지. 음, 그 인생은 거저가 없어. 아, 뿌린 대로 거두니까 조심해서 잘 저기 해서, 어, 비도 오고 그런데, 오리. 야, 오늘은 아줌마, 어, 들이 또 왔어. 아줌마 이름만 했어. 나보고 콩콩이냐, 모른다고. 또 저기, 그리고 저 중국말인가? 어느 나라 말인지 몰라도 그 말씀하시는데 난 모른다 그랬어. 아직도 몰라. 그랬더니 막 웃어. <laughs> 어, 막 웃더라고. 그냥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. 세상은 그런 거야. 음, 그러면서 놀고, 그러면서 웃으면서 또 보내고 그러는 거지. 뭐. 내가 즐거웠으면 다행. 고생도 많이 했었어요. 음. 오늘은 또 주방에 에어컨이 안 좋은다고 해서 에어컨 점검하고 갔나봐. 그래봐야 그런데 뭐. 어, 나는 몰라. 그러거나 말거나. 야, 분당 엔스케 여기서 누가 결혼식 하지 않았나? <laughs> 어, 동창. 너희들 중에 누구 있지? 그런 것 같은데. 야, 저기 빵, 빵 있다. 야, 근데 세상은 어떻게 알고서 또 이렇게 맞춰서 오면서 가면서 그래. 자, 죽전이네. 어, 고색은 실전역에 있다. 야, 그럼 천천히 가야지. 실전이라는데 오늘은 가나초코 먹어야지. 칠백 원짜리. 어, 카드가 돼서 다행. 달달하니 사랑을 불러요. <laughs> 오늘도 땀 많이 흘리고 그랬어. 그 냄새가 왜 나는지 몰라. 어. 그 저쪽 손님 화장, 화장실에 냅킨 그거다 치우러 갈 적에 엄청나더래. 근데 나한테 나나 누구나 거의 진짜 뭘 다 맞나? 어. 어, 가나초코 나갔다야. 품절. 품절이다, 가나초코. 큰일 났다. 가나초코가 품절이야. 품절이야, 품절. 어, 가나 초코. 얼마나 잘 팔렸으면 품절이냐. <laughs> 음. 또 파는 데 없나? 여기 아마 없을걸? 어, 저거 하나밖에 안 보여. 딴 데는 없을 것 같아. 음, 나갔다 와도 안 돼. <laughs> 음. 그래, 없잖아. 없어. 가나 초코. 저기다가 있을 일은 없잖아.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데서 놔둬야지. <laughs> 야, 오전역이다. 오전. 저쪽 반대편에 혹시 있나? 반대편에 갈 수 있나? <laughs> 그거 먹기 위해서 반대편까지 가?
어, 갈 수 있네. 어, 여기는 한 통이라서, 어, 갈 수 있다. 반대편까지. 야, 빨리 집어서 절로 가야 돼. 건너편으로. 아주 모험이다, 야. 어, 금방 올 건데. 야, 여기 다른 거다. 어, 스토리지가 커. 가나 초코 있다. 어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야, 가나 초코 뺐다. 야, 저기에 벌써 차 왔어. 어, 어. 야, 절로 건너가야 돼. <laughs> 가나 초코가 여긴 있다, 야. 어, 저기는 없는데. 어, 어, 가나 초코. 어, 벌써 간다. <laughs> 가나 초코. 롯데카드. <laughs> 당신은 롯데카드 칠백 원 샀어요. 가나 초코. 어,
약간 장원영처럼 이 눈 밑에 애교살.
시원해요.
장원영이 촬영을 요새 눈 애교살.
아, 서현역에 도착했단다. 아, 가나 초코. 아, 아, 좋아, 좋아. 야, 가나 초콜릿이 엄청 좋다. 야, 달달해서 제일 좋아. 잘 먹었다. 쓰레기는 쓰레기통으로 버려줘야지. 야, 얘는 품절. <laughs> 나는 어떻게 해서 먹었을까? 잘 먹었어. 야, 잘 먹었어요. 음. 수내역 왔단다. 음, 수내 도착. 야, 여기 코드가 있다. <laughs> 못 봤지? 나도 못 봤어. 지금 봤어. 코드가 있네. 음.
성남 우편 집중구? 성남 우편 집중구? <laughs> 야, 근데 김새랑 작가 시인 여기 어디야? 그 우체국 옷 입고 그 거기 또 다른 거 입고 분장을 했는지, 어, 다른 사람으로 했어. 보이더라? 비슷해. <laughs> 내가 볼 때. 음. 아니, 비슷한 사람이 있어. 음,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싶었어. 어, 뭐 그냥 한번 연극 삼아서 왔다 간 건 아닌가. 여기가 성남 우편 집중구, 성남 우편 집중구. 근데 아닌 것 같아. 그건 빌딩이더라. 어, 그 저기 부정, 부정선거에서 그건 거기는 빌딩이야. 어, 여기는 아니잖아. 음, 이 층짜리. 그 몇 층짜리가 아니더라. 단층인가 몇 층인가. 여기는 빌딩이더라고. 그 다른 거야. 내가 잘못 봤지 뭐 그럼. 하여간 비슷한 사람이 있더라고. 음. 그 다른 사람이야. 아, 이름표도 다르고, 이름 다르고 그러죠. 어우, 더워서. 음. 나 차 타면 끌 거야. 집에 가는 중. 그리고 바이바이. <laughs> 오늘도 집에 가면 또 씻고, 그냥 또 자야지. 오늘도 이렇게 또 세월은 가고, 할 일 없이 가고. <laughs> 뭐 남은 거 있어야지 하지. 다 버리면서 사는 인생. <laughs> 계속해서 버리면서 살고 있는 거지. 아, 오늘은 화분에 저기 뭐야, 그 물받이 그거 깨놨어. 근데 두 개 중 몇 개가 좀 안 맞아. 어. 그리고 에스컬레이터 옆에 큰 저기 나무땡 그거 저기는 위험하다고 얘기해주고 지배인한테. 그리고 그걸 끝난 거야. 어. 아는 게 없잖아. <laughs> 내가 어, 혹시나 했어. 위험스러우니까 얘기해주는 거야. 인간은 조심해야 돼.
마음과 마음이 전하면서 안전은, 어? 어떻게 보면 지킴이 생활을 잘 할수록, 그 불안정한 걸 만들지 않을수록 이상이 없는 거야. 쉽지 않지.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야. 나쁘게 보지 말고 다 하나님 말씀처럼 이렇게 봐야지. 야, 오늘은 하이퐁을 잘 썼어. 누가? 어, 잘 쓰는 분들이 있나 봐. 어쨌든 잘 써야지. 잘 닦이지. <laughs> 음. 몰라, 어쨌든 그런가 봐. 야, 근데 식당 아줌마, 어, 이거 못 봤는데? 어, 못 봤어. <laughs> 식당 아줌마는 못 봤어. 어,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. 음, 딴 분이 하나 봐. 뭐 북한 댁이 하나, <laughs> 누가 하나 하던데. 아, 거기 있어. 아, 온다. 음. 오색.
어, 냄새 엄청 나는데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다리 아프다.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서 일로 왔다.
내가
또 냄새 엄청 나긴 엄청 나다, 야. 응. 냄새 나는 아저씨. <laughs> 미안해, 내
아니에요.
자, 죽전역. 야, 그러고 보니까 이 근처에 저거 있네. 어, 인터넷 감시체계. <laughs> 여기에 있죠. 그러고 보니까. 어, 이 동네 근처에 있네. 그러게, 인터넷 그 감시체계. 대한민국의 모든 인터넷, 그 저기, 아이, 아이피 뭐 그런 건 전부 다 여기서 감시하고 있는 건데.
이번 역은 죽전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척추관절 특화치료 서울 예스병원으로 가실 분은 죽전역 일 번 출구로 내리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이 근처에서, 음, 죽전, 뭐, 미금, 자탑, 뭐 그러면서 있는 거.
This stop is Jukjeon. The station number is A two three three. The doors are on the left.
야, 그러고 보니 정유라도 여기가 집 월세인가? 이 근처 아니었나? 어, 그때 저기 어렵게 산다고 했을 게 이 근처 같은데, 동네. 아닌가? 아니면 말고. 이건 부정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난 몰라. 어.
그래서 세계선거기관 협의회 에이유에프 그거 철폐해서 없애버려. 지원 법률도 폐기시키고 그래야 돼. 폐지하세요. 그래야지 세상이 좀 더 나아질 수 있어. 그렇게 봐야지. 그리고 회원 탈퇴 하라 마라 하지 말고 탈퇴하세요. <laughs> 그러게. 이게 뭐 먹고 먹히는 관계 그런 거나 봐. 먹고 먹히는 관계. 힘이 강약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. 그러니까 아베마처럼 어느 구석은 강하고 어느 구석은 약하고 그런 곳이 있겠지. <laughs> 서로 간에 연대성을 갖고 있지만 그런 구석이 있나 봐. 음. 그래서 이 암적인 독보서 존재를 없애버려야 돼. 어, 적을 섬멸할 적에는 작전을 잘 펴서 없애버려야 돼. 그게 바보가 어? 망하는 거야. <laughs> 어둠의 세력들을 없앨 때는 일단 적끼리 싸우게, 어, 그러니까 어, 불법적인 놈들은 원래 불법적인 일들을 하게 돼 있어.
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그런 거라고.
This stop is Dojeong. Dojeong. The station number is K ten The doors are on the left.
그 범죄자는 또 범죄자끼리 놀지만은 지들 이익을 위해서 또 싸우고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그냥 범죄자가 되면 안 돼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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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들로부터 빨리 떨어져라. 어? 벗어나세요. 그런 거야. 어, 보정이다, 보정. 인명구조기구, 어? 어, 밸브하고 호흡기 그거. 어, 안녕. 냄새나. <laughs> 냄새나 아니지.